하양이TV가 어제 시니맨 좀 초대하고 가겠습니다.
하양아.
시니맨 빨리 와.
그래서 한
돈좀 파파 말고 6개.
3명? 3명 정도 해야지.
아, 왜 안 돼? 아, 여기 한 명까지 갈고 있잖아. 진우야. 빨리 와.
어.
에코다가 나갔네. 빨리 가!
야, 이거 놀래. 아!
레나 공주. 한 명 나갔네요. 빨리 들어와. 다시. 빨리 도와.
아!
아, 한 명 좋아하잖아. 빨리 가.
저게 법이 신세구이
아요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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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야, 빠바바바바. 빨리 시켜. 나도 빨리 와.
들어 신내 하스가 개발.
오! 하스키 괴물은 시민과 전 경찰로 배신해야지.
잠깐만. 시작. 오,
이야!
뭐야 저거?
전개하냐니?
아니야. 근데 난 스피드 핵이지.
여기 할로윈이다! 나도 할로윈이야.
잠깐만! 나 발견했어.
어디?
핑크였어.
괴물이.
핑크. 벤트.
추임. 재밌다. 어?
벤트.
번네.
시작하자마자 벌써라리. 뭐야? 에휴. 아니 무슨 왜 자꾸 안 가냐고.
에휴.
뭐야?
여러분, 핑크입니다!
잠깐만.
핑크! 응? 초록다!
초록이야. 초록 초핵이야.
아!
핵인데. 나도 핵인데.
전 초록색을 고르겠습니다.
날려.
빨리 초록색 날려! 빨리 날려라니까!
가자! 오케이! Nice! Nice! Nice!
나이키!
근데.
안 돼!
뭐야?
아니야, 또?
뭐야, 그러면? 야, 그럼 핑크네! 핑크! 핑크! 잠깐만. 하양인 것 같은데?
그렇지.
뭐야?
나 검은색이야. 알지? 나 잘 기억해. 아휴. 뭐 만들어야 되겠다.
오. 잠깐만. 뭐야? 뭐야?
어?
아, 핑크야! 핑크!
핑크가!
핑크!
핑크가!
핑크! 야, 진짜! 아니, 나 죽어!
핑크가!
핑크가! 핑크! 너야? 핑크! 여러분! 핑크를 잘 밀어!
Nice! Nice! Nice!
이씨, 이씨.
잠깐만. 앙. 내가 한번 물어볼게. 여기. 얘가 승이야!
야! 아, 약간 내가 초록은 미안한데.
<laughs> 아, 간 거야! <laughs> 견제. <laughs> 시작해.
으아, 빨리 시작해야 되는데.
무슨 신을, 핸드, 뭐야?
아, 괴물.
왜 나 추방됐어?
아, 괴물. 그럼 나도 나가야겠다.
나 왜 추방됐어? 안 돼!
으아.
이번, 왕 가자.
왕 가자고?
그래.
내가 잘.
빨리 와! 야, 시작하다! 시작한다!
네, 빨리 해.
오다!
아니야, 오다가 어디냐?
이 바보 멍청아.
밑에 가면 돼.
아니, 무슨,
아, 밑에!
이야! 호박! 뭐야, 이거! 아니, 무슨,
한 명, 이박. 한 명.
두 개야! 뭐야!
하볼! 하볼!
빨리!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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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.
뭔데?
한, 느낌,
한번 보자.
시작한다! 빨리 찍어! V. 아니, C가 아니야. 안 돼! 내가 그냥 할게! <laughs> 여러분.
<laughs> 아, 아니요.
불쌍해. 참 웃기다, 아양아. 어때? 딱.
어디 가면 돼?
뭐야!
해볼까? 핵이요? 핵인가?
뭐야, 도망칠 수 없어.
우리가 아니지. 우리가
안돼!
아, 뭐야?
깍쳤어!
저는 신으면은 두번님.
어, 어!
우후,
간다. 우와! 아이! 어. 뭐야, 이렇게.
너 진짜 너무 좋아. 야, 근데 뭐, 뚜하님은 왜 그런 거야?
야, 씨! 하야, 그냥 한 대 맞아 죽었네?
아.
이보라! 어.
<laughs>
이제, 아야가 그 남은 보여. 죽여!
아니, 친구들이 보고 있으니까 친구들 오면
무슨 살아?
<laughs>
저걸 살아? 핵 때문에?
예뻐요! 이시대 누구 재워요? 우리 화하기 친구들이 오면 죽는 거야.
나 혼났을 바보야.
예후그
근데 왜 벤트를 못 타? 계속 문 닫아.
친구들을 배신할 수 없으니까.
빨리 벤트?
아, 난 니를 도와줘야지.
그 크루 하나 없애야 하나 봐. <laughs> 갇혔어.
근데 막으려면 뭐 해야 해?
<laughs> 어, 잠깐만. 흰색 저기 있었던데. 저기. <laughs>
아니.
나갔습니다. 이게 버려. 하영이? 아였고 깨. 쩍써 있잖아. 어, 지금.
친구들 말을.
너 왜 자꾸 깜깜해?
<laughs> 친구들을 다 맞아 죽어요.
<laughs> 안 옴.
왜 친구들이 안 오지?
<laughs> 맞습니다. 없습니다.
친구들한테 말이야.
오!
<laughs> 아, 왜 그걸 하니? 못해용. 흐연, 우억. 님, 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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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눕. 뽀님이 요구했어. 과연? 거딴, 따단, 따단.
나 아니야, 부모님이야. 아까 부모님이.
자기를.
잠깐!
부모님은 아니었습니다. 따라라,
<laughs>
광고. <laughs> 지치 점점 보이게 생겼어.
부모님, 나는 진짜 이겨봐. 나가죠. 너무 뽀뽀해요. 부모님이 나갔습니다. 나도 나가줘.
아니! 아, 너 이제 인포가 아니야. 빨리 다 가. 나 왜 안 들어가죠? 그냥 나가. <laughs> 이제 내 쪽으로 가자.
시계.
어, 여기 노랑? 어. 어? 맞춰!
아니, 뭐지?
그냥 몰라? 몰라? 몰라.
아니, 그렇게 하지 말고.
하야.
아니, 얘가 해보게니까.
아니, 하야, 그거 안 돼. 줘봐.
아, 역시. 걱정이야! 걱정 내 남친. 네가 닌자.
이 뭐야.
오, 이야, 오, 이야, 오, 이야, 오, 이야, 오, 이야, 오, 이야, 오.
오케이. 과연 아니네? 아니네?
그 미션 깨야 된다.
왜 이렇게 느려? 아, 너 핵이야?
미션 깨려면 왜? 아니, 이거.
뭐야?
어? 인포는 누구지?
그럴까?
인포는 누굴까? 친구 같다!
내가 임퍼지.
아니거든.
근데 하영아, 나 미션 중이야.
응, 나도 미션 깨야 되고. 응, 내가 낄래, 윈게. 어이, 마, 이거 깨볼게.
하영아, 제 생각하고 추리를 잘해야 해. 이렇게 다 됐고.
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못해, 너는 바보야.
아, 빨리 하려고. 그래, 나 안 해. 나갈래.
오! 초록.
예, 초록.
초록.
나도 수상해, 초록. 자기야. 디귿.
가자! 아니면 핑크야. 핑크가 아까 그 나오고 있었거든. 핑크! 핑크!
핑크!
그럼 빨리 눌러야 해. 빨리 눌러.
안 돼.
핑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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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. 멋있어. 핑크. 가자.
쟤 누구야?
오케이. 핑크.
걱정 내 남친.
하, 하, 이거 아니면 어떡하지? 어?
핑크였습니다. 아니네요.
어? 그럼 이제 여기에서 둘 중이야. 아니, 누르지 마, 일단은.
제발 해, 신우야.
어. 일단 나와.
언니 좋지.
보라! 보라야! 보라. 내 동생.
아!
주황.
내가 동생 아니거든.
자, 하영아, 가자!
아이고.
주황. <laughs> 네가 아무리 해봐도 소용없어. 하, 이거. <gasps> 야, 근데 핑크는 어떻게 된 거지?
인포였습니다. 내가 죄송했습니다.
조용해.
아니, 진짜 손을 제일 높아! 죄송해요. 하수가 개부 야갖고 니야다
뭐야, 나 튕겼어. <laughs>
내가 경찰 한영이야.
잠깐만, 잠깐만.
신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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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배.
튕겼습니다.
예.
<laughs> 신기하다,
한국어 한국어.
하영아. <laughs> 하영아, 빨리 와. 하영아. 어! 하영아!
너 보자.
그래, 여기서 빨리까지.
난 이제 다른 당에 가야지.
나도
수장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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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장, 너 뭐해? 나 이제 수장! 나는 경찰 아저씨! 하영이야!
튕겼습니다.
아니,
<laughs> 아, 하영이는 바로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맞아요.
바로바로!